최근 호주 주요 뉴스 채널에 나라 개망신시키는 한국인에 대한 뉴스가 올라와 얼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 이따위 뉴스로 제 채널을 더럽히고 싶지는 않았지만 제대로 알고 이런 일이 더 이상 없었으면 하는 차원에서 알려드립니다. 한때 광범위하게 퍼져있던 호주 초밥 체인점이 이주 노동자들에게 파렴치한 저임금을 지급한 것에 대해 기록적인 벌금이 부과되었습니다. 스시베이 그룹사들은 오늘 연방법원으로부터 벌금 $13.7 million, 한화 122억 원을 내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는 노동자들이 고의로 페널티 비율과 연차휴가 지급 등의 자격을 거부당한 사실이 밝혀지면서입니다. 페널티 비율이란 예를 들어 공휴일, 야간 근무 혹은 아침 일찍 근무하는 경우 노동자들이 추가로 더 받아야 하는 금액을 말합니다. 회사 사장 신희정 레베카 씨는 개인적으로 1.6 million 달러의 벌금을 Fair Work Ombudsman에 지불하라는 명령을 받았고 그 자금은 저임금 근로자들에게 분배될 것입니다. 호주의 Fair Work Ombudsman은 한국의 노동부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법원 문서에 따르면 현재 대부분이 청산 중인 스시베이 회사의 근로자들은 65만 불 이상 저임금을 받았으며 163명의 직원들은 약 50불에서 8만 4천 불 미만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신 회장은 뉴사우스웨일스 ACT 및 노던 테리토리에서 매장을 운영하는 스시베이 그룹의 단독 이사이자 최고 경영자였습니다. 이번 벌금은 옴부즈맨이 확보한 역대 최고액으로 올해 초 커먼웰스 은행과 컴섹이 16 million 달러 이상 직원에게 저임금을 줘서 부과한 10.34 million 달러, 한화 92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앞서 연방법원의 안나 카츠만 판사는 스시베이가 근로자들에게 최저수당, 캐주얼 추가수당, 연차수당, 초과근무수당, 토요일, 일요일 및 공휴일 추가수당을 지불하지 않았다고 판결했습니다. 또한 연차나 미사용 연차에 대해 해지 시 연차수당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또한 임금의 일부를 고용주에게 갚아야 했고 회사는 이를 은폐하기 위해 거짓 기록을 남겼습니다. 정말 악질입니다. 카츠만 판사는 판결문에서 압도적으로 대다수의 위반 행위는 고의적이고 의도적으로 저질러졌다고 말했습니다. 피고인의 행동은 계산적이면서도 대담했습니다. 이는 이민 노동자들의 착취와 이를 감추려는 뻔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성공하지 못한 또 다른 사례입니다. 판결문에는 저임금 근로자의 대부분이 임시 비자에 있었고 절반 이상이 25세 미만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아, 짜증나 씨. 이 사람 자녀를 데려다가 몇 년간 무급여, 휴일 휴가 없이 고도의 노동을 시키면 어떤 반응을 할까요?
옴부즈만 애나 부스 씨는 취약한 이주 노동자들을 포함해 고의적이고 반복적으로 노동자들을 착취하는 행위는 호주에서 용납될 수 없는 비난받을 만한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주 노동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저임금, 현금 반환 및 기타 기록 유지 위반과 관련된 사례를 특히 심각하게 취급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주 노동자들이 권리에 대한 인식 부족이나 불평하기를 꺼리는 등의 요인으로 인해 취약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애나씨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취약한 노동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고 패스트푸드, 레스토랑 및 카페 부문의 규정 준수를 개선하는 것이 옴부즈맨의 우선순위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3월 스시베이 그룹은 법원으로부터 직원들이 저임금을 받은 금액에 이자를 더한 금액을 상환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또한 저임금에 대한 연금을 지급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피고인은 회사가 정리되고 있기 때문에 준수할 수 없으며 명령이 채권자 목록에 기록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뭐요? 회사를 정리한다고 돈을 못 준다고요? 뭐 이런 여기 이런 신실을 추앙하는 뉴스 기사도 있습니다. 시드니에 본사를 둔 호주 최대 초밥 체인으로 동포 신희정 회장이 운영하는 스시베이는 호주 전역에 25개의 직영점을 운영한다. 2004년에 1호점을 낸 이후 12년이 지난 현재 업계 선두를 지키고 있다. 1989년 호주로 유학가서 건축업계에 종사하는 한국인 남편을 만난 그는 부부 공동으로 매장 인테리어 업체를 창업했다. 일본인이 운영하는 초밥집 인테리어를 몇 군데 해주다가 나중에 한 곳을 인수해 장사에 뛰어든 것이 스시베이의 시작이었다. 스시베이 성공에 힘입어 고급 레스토랑, 중저가 와인식당, 테이크아웃 전문식당 등도 차렸다. 부동산 투자, 건설업, 인쇄소, 양식업으로 사업 범위도 확대했고 2011년부터는 한인 언론사 한호일보도 발행하고 있다. 그룹의 전체 매출은 지난해 기준 7천만 호주 달러 약 606억 원에 이른다. 스시베이의 100명의 한국 청년을 인턴과 워홀러로 고용한 신 회장은 선발 기준에 대해 채용해서 가르치면 되므로 실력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며 한국 청년을 고용하는 한국 기업주들이 공통으로 원하는 인재는 협동심, 책임감 높고 성실한 사람이라고 강조했다. 호주에서는 고용주가 보장하면 영주권 취득이 제일 쉬운데 스시베이는 지금까지 인턴과 워홀러 출신을 정식으로 고용해 100여 명의 영주권 취득을 돕기도 했다. 매년 1군단 소속 부대 조리병 20명과 하사관 부부 10쌍을 일주일씩 초청하고 있다. K-팝이다, K-드라마다, K문화, K음식, 요즘 정말 한국의 이미지가 하늘 높이 치솟고 있어 외국에 사는 한국인으로서 자랑스러운데 이따위 인간으로 인해 K사기, K비리 같은 단어들이 나올까 두렵습니다. 정말 많은 한국인들이 소신껏 열심히 외국의 법을 지키며 현장에서 외국인들과 치열한 경쟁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끔씩 이 신씨 외에도 비자 관련 이주 노동자 및 힘없는 워홀러를 대상으로 저임금 노동 착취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이런 인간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에이그, 썩은 놈.
다른 사람 피눈물 흘리게 하면 네 눈에는 피눈물 안 날 것 같냐? 정말 소수가 흙탕물을 제대로 만듭니다. 제발 제2, 제3의 신씨가 나오지 않고 이런 부조리가 싸그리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